미리보는 조선일보입니다. 올해는 총대선이 이십 년 만에 함께 치러진 해였죠. 싸움이 치열한 만큼 거친 말도 많았고 또 말도 짧아졌는데요. 어떤 말들이 우리 귀를 사로잡았는지 함께 보시죠. 우선 정치에서는 풀이 살아나 붙었다는 발언 기억하세요? 김선동 통합진보당 의원이 비례대표 경선 과정에서 뭉텅이 투표용지가 발견된 데 대해 해명한 발언이 화제가 됐죠. 또 안철수 전 교수가 구월 대선 출마 선언 직전에 다리를 불살랐다고 한 발언도 당시 삼파전 구도의 시작을 강렬하게 알렸습니다. 또 대선 후보 티비토론에서 박근혜 후보를 떨어뜨리기 위해 나왔다는 이정희 통합진보당 후보의 발언 역시 뇌리에 많이 남으셨을 것 같네요. 저축은행에서 돈을 받았으면 목포역에서 할복을 하겠다고 한 박지원 민주당 대표의 발언도 인상 깊었습니다. 네, 이 밖에 사회경제, 스포츠 등 각 분야의 말들을 정리해봤습니다. 정치면입니다. 새누리당 친박계 인사들 사이에서는 박근혜 당선인이 첫 인사에서 친박계 인사들을 배제함에 따라 이러다가 논공행상 전혀 없어지는 것 아니냐 이런 말이 돌고 있습니다. 친박계는 사실 어느 정도 이런 분위기를 예상했다고 하는데요. 특히 누가 어떤 자리를 바라는 것 같다는 얘기만 나와도 박 당선인의 표정이 안 좋아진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고 하네요. 어떤 자리에 가려 운동을 하는 것처럼 보이면 그걸로 끝이라며 신문의 하마평에서 자신의 이름을 빼달라고 부탁하는 기현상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. 사회면입니다. 재벌과 쌀집 주인 등 지역 주민이 한데 어우러져 이웃을 돕는 훈훈한 삼청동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동국제강 창업주의 부인인 김숙자 씨, 풍년쌀집 이해종 사장님 등 삼청동 주민 오십여 명은 매달 만 원에서 십만 원의 회비를 내고 십칠 년 동안 불우한 이웃을 도와왔습니다. 이웃 돕는 마음에 빈부격차가 어디 있겠습니까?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 여덟 명으로 시작한 이 동네 모임은 벌써 삼억 원을 이웃 주민들과 함께 나눴다고 합니다. 네, 이어지는 시사토크판에서는 차동엽 신부가 출연합니다.